좋은 아침이야! 딩동댕동 딩동댕동 딩동댕 같이 불러요. 딩동댕동 딩동댕동 딩동댕 같이 춤춰요. 언제나 즐거운 딩동댕 유치원! 친구들, 벌떡 일어나서 오늘도 또또리 체조하자. 하나, 둘, 셋, 넷. 또또또또또리 또또또또또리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리 또또또또또리 또또또또또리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리. 아이차, 어서 일어나! 아침에 일어나 또 또 또 또 또 힘차게 체조해 또 또 또 또 또 우쭈쭈쭈 기지개 우쭈쭈쭈 펴보자. 이제 우리 모두 친구 친구 헤이! 또또또또또리 또또또또또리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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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또또 또또또 또또또또또리.
길을 잃었을 때에는
어, 정말. 어, 어,
어? 어, 만드리!
어, 푸푸리. 어,
어? 만드리, 왜 이렇게 힘이 빠졌어?
어, 해보리 때문에. 어, 다시 생각만 해줘. 아, 어, 어, 어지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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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보리가?
어.
어, 해보리가 왜?
오늘 엄마랑 해보리랑 같이 공원에 갔었거든?
우와, 좋았겠다.
좋았지, 처음엔. 근데 해보리가 엄마 손을 놓고서 한눈 팔다가 글쎄, 아우, 없어진 거야.
진짜? 그래서?
엄마랑 나랑 엄청 찾아다녔어. <laughs>
어, 어떡해, 우리.
아, 그래도 다행히 <laughs> 찾았어. 미아 보호소에서. <laughs>
아, 정말?
진짜로?
어, 어,
떼구리!
어?
어, 아, 언제 왔어?
어, 어, 방금. 근데 진짜 해보리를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았다고? 어, 진짜 진짜 놀랐겠다.
어, 어, 엄마도 나도 해보리도 너무너무 놀라고 어, 무서웠어.
어, 그래서 나는 사람 많은 데 가면 엄마 손 꼭 잡고 다니는데 이렇게.
아, 푸푸리 푸푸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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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내 손! 아, 참.
아, 근데 손을 이렇게 꼭 잡아도 지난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엄마를 잠깐 놓친 적 있다? 아, 그때 엄마도 잃어버리고 길도 못 찾을까 봐 진짜 무서웠어.
근데 말이야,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엄마랑 아빠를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 엄마랑 아빠, 사랑하는 식구들을 다시는 못 보겠지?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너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한 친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는 나는야 캡틴 우주로. 기다려. 누가 위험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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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아,
아, 그러니까 사람 많은 곳에서 엄마나 아빠를 놓치면, 그래서 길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나 걱정이 된다 이 말이지.
네! 어, 캡틴이 도와주러 올 거죠?
아, 캡틴 우주로, 그럼 우리 친구들 못 보는 거예요?
우주로가 도와줄 거죠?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쉿!
좋아. 그럴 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 캡틴 우주로가 알려주도록 하지. 길을 잃었을 땐 말이야, 딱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고.
어, 세 가지요?
그게 뭔데요? 뭐예요?
그건 지금부터 너희들이 찾아보는 거야. 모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출발!